케이비에스의 인간극장에서는 삶이 무어냐고 묻거든 이런 제목으로 이 주에 걸쳐서 이 시대에 가장 존경받는 어른 두 분의 삶을 통해서 인생의 의미를 찾아보는 기획 프로를 방영한 적이 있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자가 이 시대를 대표하는 인생의 롤모델로 선택한 두 분은 철학자 김형석 교수님과 연극배우 이순재님 두 분이십니다. 두 분의 삶을 통해서 삶이 무어냐고 묻거든에 대한 답으로 삶은 부단한 노력이고 인생은 나를 내려놓는 것이라고 제작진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두 분의 공통점이 많지만 무엇보다도 두 분 다 초고령임에도 건강한 활동을 지속하는 현역이라는 점입니다. 김형석 교수님은 백 년을 살아보니라는 저자로서 이른바 백세 인생시대의 대표주자로서 모든 노령인구의 부러움의 대상이시고, 배우 이순재 씨는 우리나라의 모든 연기자들의 존경을 한몸에 받는 현역 배우로서 그 나이에도 일이 누구보다도 많은 분입니다. 삶은 부단한 노력이다. 김형석 교수님은 사십 년간 교단에서 제자들을 길렀고 퇴직한 후에도 왕성한 저술과 강연으로 활동을 하시는데 인생에서는 육십에서 팔십까지가 제일 좋았다고 하십니다. 남들은 무엇을 하기엔 너무 늙었다고 말하는 시기지만 교수님께서는 이때가 성장하기 가장 좋은 때라고 했습니다. 열정이 식지 않아서 일도 많이 하고 자신에 대한 평가와 사회적인 안정, 인정을 받았던 그런 때였다고 합니다. 또한 후배들에게 인상을 남겼던 때라고 합니다. 그는 말씀하십니다. 삶의 의미는 남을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남기고 갔냐는 것이다. 김형석 교수님이 성장하기 가장 좋은 때라고 한 육십에서 팔십을 오 년이나 훌쩍 넘긴 지금 이때인데도 이순재 씨에겐 지금이 한창입니다. 영화, 연극, 티비, 드라마, 광고 촬영, 대학 강의, 연기학원 지도 등 팔십오 세에 이분만큼 바쁜 사람이 과연 누가 있을까요? 후배들은 그의 열정 노력을 가히 전설적이라고 말하고 제작진은 거침없는 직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를 부럽게 하는 것들, 즉 두 분의 공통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간의 유머로 쓰는 말로 육십 세 이후에 필요한 것으로서 첫째 건강, 두 번째 돈, 세 번째 친구, 네 번째 일, 다섯 번째 취미라고 했습니다. 첫째, 바쁜 일정입니다. 즉 일입니다. 그 연세의 김형석 교수님은 왕성한 저술활동과 강연으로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이순재 씨는 이미 언급한 것처럼 현역 연기자 중 최고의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건강입니다.
장수시대라 고령 인구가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팔십오 세 정도를 넘긴 노인분들은 어디에 계십니까? 요양병원에 가면 연세가 많은 어른분들이 하루 종일 따분하고 지루한 시간을 의미 없이 보내고 계십니다. 문제는 그것이 남의 일이 아니고 우리들 누구라도 한 번은 겪어야 할 하나의 과정인데 그 시기를 최대한 늦추든가 아니면 두 분처럼 백 세까지 건강을 유지하느냐, 이 문제입니다. 알고 보면 역시 임명은 제천이야. 두 분은 타고난 장수인자를 가진 분이라고 봅니다. 김 교수님은 잔병치레를 많이 하셨지만 지금까지 보행에 불편함이 없는 것은 수영과 평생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생활습관으로 건강관리를 하셨고, 이순재 씨는 엄청난 활동에다 타고난 체질로 남다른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친구, 즉 대인관계입니다. 정말 두 분에게 부러운 것은 사람들과의 관계입니다. 사실 장수의 필수적인 요소에 친구를 들기도 합니다. 김형석 교수님은 사십 년 동안 가르친 제자들, 그의 강의를 경청하는 대중들과 관계를 유지하고 이순재 씨 또한 수많은 연기 후배, 제자들과 끝없는 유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무력이 없다는 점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분들은 돈이 그다지 필요하지 않은 것이 부러운 점입니다. 생활에 돈이 필요 없다는 것은 납득이 안 되지만 이분들은 생활 그 자체가 돈이 생기는 일입니다. 저술과 강연, 출연 그 자체가 돈이 되는 일이지만 두 분 다 평생 무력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시청자들은 많은 가르침을 받았을 것입니다. 저 또한 이 프로그램과 이 글을 통해서 큰 가르침을 얻었습니다. 두 분을 통해서 나의 롤모델로 삼고 싶은 것들도 정했습니다. 이순재 씨가 보여준 열정은 그것이 젊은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많은 대본을 완벽하게 암기하는 노력은 가히 초인적인 것이었습니다. 치매란 놈이 보고는 꽁지가 빠지게 달아나겠죠.